먼 옛날 어느 깊은 산골에 살기 좋은 보배산을 꾸려가는 아버지와 세 아들이 있었답니다.
어? 이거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 얘들아, 너희들은 빨리 집에 내려가거라.
아버지, 저기 가서 비를 좀 긋고 가겠어요. 얘들아, 빨리 가자.
형 그쪽으로 좀 가라요.
그 비가 많이 오겠다. 이러다 사태가 나지 않을까? 어? 어? 아니, 저런...
아니, 애기 모들이.
어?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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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 난 괜찮다. 아. 어? 예, 첫째야, 저 바위돌을 치워라. 어떻게 갖고 잣나무길래?
알겠어요.
힘을 써라. 나무가 상하겠다. 빨리. 어? 예, 둘째야, 네가 지렛대로 형님을 도와줘라.
이랬대요?
빨리.
예, 알겠어요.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겠나 이거. 야!
지렛대를 쓰라는데 뭐하느냐? 이 녀석아, 돌을 고이고 들어야지.
어디다 돌을 고인다는 거야? 모르겠다. 야! 야! 야!
못난 녀석들 같으니. 어휴. 얘들아, 저 산은 원래 약초가 많아 약산이라고 했단다. 내 그래 온갖 과일이랑 모든 것이 다 나오는 그런 훌륭한 보배산으로 꾸리려고 했는데 아는 것이 부족하고 힘이 모자라 그렇게 못했구나. 그러니 너희들은 사람들이 사는 고장에 나가 많이 배워가지고 와야겠다.
그 먼데 어떻게 가야 하오이까?
아, 그건 걱정 마라. 우리 보배산의 학들이 도와줄 게다.
이야, 학들을 타고 간대. 이야, 좋구나. 야.
이야, 우리 학들이 온다.
얘들아, 이젠 학두를 타고 어서 떠나거라.
안녕히 계시오이다. 아버지, 꼭 큰 힘을 키워가지고 오겠소이다.
오냐.
야, 둘째야, 우리 어디로 갈까?
난 글 공부를 하겠어. 아버지가 많이 배우라고 했거든.
치, 그런 거나 해서 뭐래. 힘이 있어야 해, 힘. 우리가 그 바위돌을 제꺽 치웠더라면 아버지가 우리 걱정을 하지 않았을 거야. 맞지, 셋째야?
글쎄.
어? 저게 무슨 소리야? 어? 얘들아, 내려가 보자. 어. 이야, 굉장한 힘장사들이로구나.
정말.
이야, 얘들아, 여기서 힘을 키우는 게 어때?
난 저런 일은 못해. 난 다른 데 가보겠어.
셋째야, 넌?
난 좀 더 생각해보겠어.
이야, 왜들 그래? 아버지가 힘을 키우라고 하지 않아, 힘.
형, 아버지는 힘도 힘이지만 많이 배우라고 하셨어.
아니야.
맞아.
아니야.
맞아, 형.
이야, 아니. 좋아. 그럼 누가 보물산을 꾸릴 힘을 키우는지 두고 보자.
형. 볼 테면 보자. 둘째 형! 이야, 둘째 형은 어디로 갈까?
마비란 하늘은 덥고 말이 살찌는 계절이란 뜻이로다.
방금 여기서 글소리가 났는데.
예, 이 집이 무슨 집이냐? 이 집은 소당이야.
소당? 소당이라는 게 뭐야?
<laughs> 넌 소당도 모르니? 소당은 하늘과 땅, 온 세상의 리치를 다 배워주는 것이란 말이야.
하늘과 땅? 리치? 그럼 서당에 한번 들어가 봐도 되니?
안 돼. 지금이 시험을 치고 있어.
뭐? 시험? 이야. 어마어마하구나.
에헤.
이야.
간단한 줄 알아? 1등하면 상을 타고 꼴찌하면 벌기를.
저건 1등한 애들한테만 주는 상인데
붓이랑 벼루랑 멋있어.
내가 바로 찾아왔구나. 여기서 아버지의 뜻대로 많이 배울 테야.
이야, 난 어디로 간다?
힘도 키우고 많이 배워와야겠다.
아버지 말씀대로 힘도 지혜도 다 키워야겠는데. 이야, 저건 무슨 곡식이야? 응? 아니, 밭에 무슨 물이 이렇게 많아? 큰 물이 난 모양이구나. 내가 도와줘야지.
와, 와, 그 논문을 빼는 게 누구냐? 아이, 이건 정말.
큰 물이 나서 곡식들이 물에 잠겼길래.
아니, 넌 어디서 왔기에 벼가 물에서 자라는 것도 모르니?
전 저 멀리 산골에서 왔소이다.
아니, 산골에서 여긴 왜?
사실 전...
하하하하하. 그래서 보배산을 가꿀 힘과 지혜를 키우려 왔단 말이지.
예.
셋째야, 저길 봐라. 저건 다 사람들의 힘과 지혜로 가꾸어진 것들이란다. 와, 와, 저건 무슨 바위들이야?
아, 내가 치우겠어요. 야, 야,
아하, 그럴 땐 여기에 돌을 고이고 슬쩍 누르면 쉽게 굴러간단다.
전번에 아버지가 지리띠를 저렇게 쓰라고 했댔구나. 그렇지. 난 여기서 힘과 지혜를 키우겠어. 이렇게 되어 삼형제는 자기들이 정한 고장에서 법의 산을 가꿀 힘과 지혜를 키워나갔습니다. 첫째는 대장칸에서 열심히 힘을 키웠고, 둘째는 밤낮 없이 책을 읽었으며, 셋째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일하면서 하나하나 배워나갔답니다.
저, 나도 한번 해보자요. <laughs> 넌 아직 어려서 안 돼.
아, 나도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래도 사내라고. <laughs> 그럼 한번 해보려무나.
치, 여기까지 게 뭐이라고. 이거 왜 때려가지 않아?
힘껏 눌러야지.
가만.
아니.
허허, 그 녀석과 국리형은 비슷한데?
저런.
이거 왜 방아가 찌어지지 않니?
조금만 더.
아유,
생각은 그럴듯한데 아직 힘이 모자라.
야, 옳지 않구나. 지금 형들은 뭘 하고 있을까?
가만, 이젠 너도 힘내긴 그만하고 재간을 좀 배워야겠다.
난 그저 이 힘만 키우면 되어이다.
허허, 그러지 말고 이 삽 벼르는 걸 와서 봐라.
아, 그렇게 작은 망치를 되겠어이까?
에이, 이 녀석 언제 봐야 뚝심으로만 해본다니까.
수와 상국의 영서 수하라 물과 불은 반대이니 불은 물러거야 하느니.
둘째야, 종갑 짓는 걸 보러 가자.
응? 난 그런 데 갈 시간이 없어.
야, 일하는 데서도 배울 것이 많다고 했어.
그러지 않게.
그런 데 갈 시간이 있으면 글 한 자리에도 더 보겠다.
이거?
자, 우리 걸려줄까?
수와 상국의 영서 수하라 물과 불은 반대이니 불은
어떻게?
하늘이 무너진다!
물러거야. 어, 하늘이 무너진다고? 야, 이거
하늘도 무너지나? 굴띠주 같은 거.
굴띠주라고?
응? 가만. 그렇지. 자, 으이짜, 으이짜, 으이짜. 어느덧 세월은 흘러 첫째는 힘겨루기 경기에서 황서를 탔고 둘째는 글공부에서 1등을 하여 붓과 벼루를 상으로 타가지고 아버지가 기다리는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답니다.
이젠 우리 애들이 돌아올 때가 됐는데.
야, 멋있는데? 가만, 셋째가 있는 마을이 여기 어디라고 했는데.
어? 으차. 아니, 너 셋째가 아니냐?
형님!
셋째야. 이야. <laughs> 너 정말 몰라보게 컸구나.
형님도요. 이야.
아,
그런데 저건 뭐예요?
이거 그 전날 크지 않은 바위돌 하나 굴리지 못해 애를 쓰던 생각이 안 나니? 아, 이건 뭐야? 내가 지금껏 배워서 했다는 게 고작 이거냐? 이따위 걸 붙잡고 있지 말고 어서 돌아가자.
형님, 난 아직 일을 끝내지 못해서 그러는데 형님이 먼저 돌아가세요. 예?
아니, 넌 3년 석 달 힘을 키웠다는 게 아직도 다 못했니? 역시 막내는 막내야. 으차, 빨리 가자.
형님, 걱정 말고 먼저 떠나세요.
아버지가 걱정하지 않게 빨리 와야 한다. 이리야.
아니, 아버지가, 아버지! 아니, 둘째가, 아버지! 그새 건강하셨어이까?
아버지!
어?
아버지!
맞이야.
아버지, 그동안 건강하셨소이까?
맞이야. 아버지, 형님은 힘장사가 됐고 전 상을 탔소이다. 어서 받으시어이다. <laughs> 우리 아들들이 장하다. 이제 셋째까지 돌아오면 정말 무서운 게 없겠구나. <laughs>
셋째는 좀 늦어질 것 같소이다.
저게 저절로 찌어지는 방아라는 거요.
정말 희한한데?
아, 그렇게 된다면야.
자, 이젠 다 됐소이다.
방아가 찌어진다!
어?
야, 셋째가 정말 큰일을 했다.
자, 방아를 성공시킨 셋째를 쳐 올리자고.
예! 야,
셋째가 제일이다. 저를 성의껏 도와줘 정말 고맙소이다.
무슨 소리? 셋째가 방아를 성공시켜 우리를 크게 도왔는데.
아이고, 어디 그뿐이에요. 퍽퍽거려 물을 끌어다 저 비탈밭에서도 농사를 짓게 하지 않았나요?
아, 이건 우리 고장에만 있는 과일나무 뭔데 아주 귀한 걸세. 가져다 심게.
이야, 저도 이 나무 모두를 가져다 심고 싶었는데 정말 고맙소이다.
고맙긴. 자, 어서 떠나거라.
잘 가라고.
잘 가라고.
이야, 집으로 빨리 가자.
야! 아버님, 이 힘이면 보배산을 가꾸는 데는 문제 없어이다.
내가 힘이 대단하구나.
어? 하하, 구름이 밀려오니 비가 올 징조로다. 아니, 불! 아버지! 아버지! 벼락에 산불이 났소이다.
어? 저 산불이 번지면 우리 보배산이 위험하다.
아버지, 내가 저불을 끄겠소이다.
첫째야, 조심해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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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이야! 이야! 이야!
저렇게 해서야 불이 꺼지겠나. 둘째야, 넌 뭘 하냐?
수화상국에 영소수하라 했소이다.
그건 어떻다는 소리냐?
물과 불은 반대이니 물 앞에서 불은 옴짝 못한다는 소리여이다.
그래, 불은 물로 끄는 줄 몰라서 그러니 이 판에 물은 어디서 나고 언제 여기까지 날라온단 말이냐?
참, 혹시 동남풍이 불게 되면 비가 오겠는데 그땐 불이 꺼지고야 말 것이오.
그만해라. 그래, 동남풍이 어디서 불어오고 비는 언제 온단 말이냐? 넌 어디서 그런 말재간만 배워가지고 왔느냐?
밥이다 날리는 무쇠 힘우수 철철 매운 채 키노모우스 소마다 흐르는 그대가 지혜 될까 큰 힘이 될까.
응? 산불이? 우리 보배산이 위험하구나. 어떻게 한다?
아버님, 산불이 너무 세차서.
아이고, 보배산을 가꿀 힘을 키우라고 했더니 어디서 이런 뚝힘에 굴띠지가 되어 돌아온단 말이냐? 아이고, 우리 보배산은 다 됐구나. 나라도 불을 꺼야겠다.
진정하소이다.
이걸 놔라.
아, 안 되오이다, 아버지.
아버지!
어? 셋째가.
어?
아버지! 불을 꺼야겠소이다.
셋째가.
맏형님은 나와 함께 반대편 산기슭으로 빨리 가자요. 자, 어서요.
맞이야, 뭐라니?
네, 예, 알겠습니다.
빨리 뛰어가자. 셋째가 꽤 불을 끌 수 있을까?
형님, 빨리 여기 나무들을 뽑아버려야겠어요.
알겠다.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야!
어?
야, 너 정신 있냐? 아, 불을 끄겠다면서 불을 넣으면 어쩌자는 거냐?
걱정 마세요, 형님.
아니, 저건 어쩌려고?
아니,
아버님! 인사가 늦어졌나이다. 글쎄, 건강하셨소이까?
오냐? 근데 저건 어떻게 된 거냐?
예, 저건 맞불로 불을 끄자는 것이오이다.
맞불로?
예.
어? 불로 불을 끈다는 건 처음 듣는 소린데. 셋째야, <laughs> 넌 실천 속에서 진짜 쓸모있는 힘, 쓸모있는 지식을 배워가지고 왔구나. 어? <laughs>
아버지, 이건 제가 갔던 고장에만 있는 귀한 과일나무 모들인데 우리 법의산에 심었으면 하오이다.
그래, 너야말로 진짜 우리 보배산의 주인이로다. <laughs> 첫째야, 둘째야, 너희들처럼 지혜가 없는 힘이나 써먹을 수 없는 지식은 아무리 산처럼 쌓아도 필요가 없다는 것을 똑똑히 알아야 한다.
힘 하나 키워도 쓸모가 있고 글 한자 새겨도 지혜가 될 때 내 고향 푸르른 산마다 법의 대죠, 법의 산대죠.
어? 이거 날씨가 심상치 않은데? 얘들아, 너희들은 빨리 집에 내려가거라.
아버지, 저기 가서 비를 좀 끄고 가겠어요. 얘들아, 빨리 가자.
형 그쪽으로 좀 가라요.
그 비가 많이 오겠다. 이러다 사태가 나지 않을까? 어?
어? 아니, 저는...
아니, 애기 모들이
먼 옛날 어느 깊은 산골에 살기 좋은 보배산을 꾸려가는 아버지와 세 아들이 있었답니다.
있어요.
힘을 써라! 나무가 상하겠다! 빨리! 어? 내 둘째야, 네가 지렛대로 형님을 도와줘라.
이랬대요?
빨리!
예, 알겠어이다. 이걸 어떻게 써야 되는지 알겠나 이거.
지렛대를 쓰라는데 뭐하느냐? 이 녀석아, 돌을 고이고 들어야지. 어? 어?
아버지!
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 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 난 괜찮다. 아, 어? 예, 첫째야, 저 바위돌을 치워라. 어떻게 가꾼 잣나무길래?
알겠.